버기 해적단에게 쫓기고 있던 나미는 하늘에서 떨어진 루피와 마주하게 됩니다. 어찌저찌 하다가 루피는 버기 해적단에게 붙잡혀 철장에 갇히게 되었는데요. 버기 선장은 루피를 대포로 죽이기 위해 대포에 불을 붙입니다. 나미는 루피를 살리기 위해 대포로 달려가 맨손으로 불을 끕니다. 그 순간 버기의 부하들이 나미를 죽이기 위해 달려듭니다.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된 나미. 갑자기 조로가 등장해 나미를 구해줍니다. 그리고는 버기 선장을 칼로 베어버리는데요. 어찌된 영문인지 버기는 칼에 베인 상처도 없이 멀쩡히 일어납니다. 버기는 칼로 조로의 배를 찌르고 조로는 쓰러지게 됩니다. 버기는 뿔뿔이 열매를 먹은 악마의 능력자로 몸이 동강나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동강동강 인간입니다. 루피는 조로에게 도망치라고 소리칩니다. 조로는 알겠다며 도망치는데요. 그런데 대포 쪽으로 달려가는 조로. 대포의 방향을 버기 해적단 쪽으로 뒤집습니다. 그리고는 대포에 불을 붙여 폭탄을 발사합니다. 이렇게 원피스 오 화는 마무리됩니다. 다음화 줄거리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